예, 430번 바로 이어서 볼게요. 아, 문제 되게 어려워 보이죠? 원주각 활용만 잘하시면 풀 수 있어요. 뭔 얘기냐? P 곱하기 PF 물어봤잖아요. P랑 PF는 뭐 얘 곱하기 얘잖아요. 뭐 원 안에 있으면 괜찮은데 여러분도 요 공식 이제 생각할 수 있죠? 아, 이렇게 있으면은 얘 곱하기 얘랑 얘 곱하기 얘가 같았구나. 요걸 여러분들 유추를 하셔야 돼요. 물론 지금 당장은 어렵겠지만. 자, 제가 뭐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찾을 수 있는 길이는 미리 찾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문제풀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우선은 이 상태로는 여러분들 문제를 못 풀어요. 보조선을 먼저 좀 그려주실 필요가 있는데, 이 지금 지름 타고 있죠? 지름 타고 있으면은요, 이거 거의 이제 반사적으로 좀 그린다. 반사적이라는 표현이 그렇기는 하지만은 이거 꼭 생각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좋아요. 얘도 지금 90도 나오겠죠? 이 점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얘도 지금 90도였잖아요. 여기 있는 요 점 C, E, B, P는요, 90, 90으로 같죠? 아, 얘도 같겠구나. 왜? 원주각의 크기가 같다를 쓸 수 있잖아. 90, 90도이기 때문에 어찌 됐던지 간에 CPB라는 녀석은 얘네들로 말미암아서 원주각의 크기가 같다가 돼버리니까 얘네들의 각이 같다. 얘는 뭐가 되기 때문에? 원주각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을 해줄 수가 있는 거고요. 뭐 요 원 입장에서 봐도 뭐 얘 이렇게 되겠지 뭐. 왜? 이제는 여기 있는 얘네들이 무슨 관계? 원주각 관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필요한 값도 이렇게 이제 찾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하나 더 여쭤볼게요. 지금 내접하는 원이 지금 여기만 생긴 건 아니거든요. 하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잘 보세요. 여기 그렇다면 우선은 AP 곱하기 BP가 되겠죠? 물론 6 곱하기 2에서 나중에 이제 12라고 쓸 텐데 얘는 여기 있는 CP 곱하기 DP로 써줄 수 있잖아요. 자, 얘를 첫 번째로 우리가 적어줄 수가 있어요. 원주각 활용해서. 자, 문제는 그 다음인데 선생님, 아, 얘는 언제 나와? P 곱하기 PF. Coming soon. soon이가 온다. 아, 죄송합니다. 아, 이제 요거 한번 봐볼까요? 요 라인 그리는 거 잘 보세요. 여기 있는 C, E, D, F를 잠깐 볼게요. C, D, F도 어때요? 실제로 요각의 크기랑 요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원주각의 크기가 같다라고 가정을 해줄 수가 있죠. 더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C, E, D, F도요. 얘네들을 지나는 원이 분명히 이렇게 존재했을 거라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만약 여기 커다란 형태의 뭐가 있다고 외접하는 원이 있다라고 우리가 가정을 해주면 여기 있는 CP 곱하기 DP는 바로 P 곱하기 PF로 표현이 가능하지 않겠느냐 해서 아까 얼마라고 했어요? 10이라고 했었죠. 얘도 12가 나오겠네. 요겁니다. 즉 여기 시작은 뭐였어요? 보조선 그려서 90도 찾는 것부터 시작이기는 했죠. 그래서 요각이 원주각이라는 거. 왜? 아, 여기 90, 90이니까 원주각 관계가 형성이 돼서요. 그렇게 된다면 E랑 B도 어때요? 원주각이 같다라는 식을 만들어줄 수가 있잖아요. 근데 거기서 끝난 게 아니었죠. B랑 D 자체는 원체부터 원 안에서 원주각으로 보이기는 했었던 각도예요. 그러면 그 다음 쓴 게 누구였어요? 요각과 요각의 크기가 같다를 갖고서 얘도 어때요? 외접하는 원을 그려서 요 공식에 대입을 해서 문제를 풀어준 게 된 겁니다. 되게 복잡하죠? 많이 봐두셔야 됩니다. 그 다음 32번. 약간 머리 식히면서 볼까요? 머리를 식힐 만한 문제가 아닌데요? 아니에요. 이거 식히면서 보셔도 됩니다. 이거 몇 줄 안 걸릴 거야. 아이고, 얘랑 얘 더하래요. 딱 봐도 몇 도입니까? 그쵸? 모르면 100, 아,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데. 그러면 정답 어쨌든 180도 나오긴 할 거예요. 얘도 봐요. 일단 나와 있는 숫자 곱하니까 10이 나오잖아. 어쨌든 180도 나와. 그럼 그 이유는 아셔야지 되겠죠? 이거 그려볼게요. 우선은 여기 접선을 하나 이렇게 그려볼게요. 아, 접선이 된다. 여기인데 선을 하나 쫙 그려보겠습니다. 뭐 왜 그렸느냐? 자, 여기는 요 원의 입장을 한번 들어봅시다. 원을 봤을 때 얘는 뭐가 됩니까? 바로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이 나오죠. 이 각도를 제가 만약에 A라고 한다면 얘도 A가 될 겁니다. 그럼 같은 이유로 얘를 제가 만약에 B라고 한다면 얘도 내접하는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이잖아요. 얘도 B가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는 아시겠나요? 아, 아셔야지. 그 다음에 지금 한번 잘 봐요. 좀 평등하게 합시다. 야, 얘 이제 X라고 할게. 아이, 그래, 알았어. 너 Y라고 해. 지금 여기 XY를 쓴 이유는요, 간단해요. 왜냐, 요 삼각형 입장에서 보게 된다면은 여기는 요 각도 있죠? 얘는 뭐가 되기 때문에 바로 B 더하기 Y, 외각이니까 내각의 합이 돼버리잖아요. 그림 점점 지저분해지죠? 빨리 정리해 드릴게요. 그럼 얘는 뭐가 되겠습니까? A 더하기 X 나오게 되겠죠. 그러면 지금 여기 있는 삼각형을 제가 옆에다 그려놓고 다시 써볼게요.
자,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건 원래 얘랑 얘 합이었어요. 그쵸? 그런데 얘가 지금 B였었고요. 얘가 A였었고요. 얘가 얼마? A 더하기 X였었던 거죠. 얘가 B 더하기 Y였었던 거예요. 결과적으로 이 삼각형을 봤을 때 얘네들 다 더하면 당연히 몇 도 나와야 돼요? 180도 나와야 되겠죠? 해서 2A 더하기 2B 더하기 X 더하기 Y가 180이라는 거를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선생님, 아, 숫자가 하나도 없는데 이거 어떻게 푸나요? 끝까지 한번 봐보십시오. 여기 아까 A라고 했었죠? 그치. 여기 아까 B라고 했었잖아요. 왜? 저평각. 그 다음 이거 X라고 했었죠? 이거 Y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이게 왜 썼느냐? 잘 봐요. 우리가 알고 싶은 건 얘랑 얘 합이었잖아. 얘네들 합치니까 얘네들 합치면 뭐 나오니? 얘네들 합쳐도 결과물은 똑같이 나오죠? A 두 개, B 두 개, X 더하기 Y. 똑같이 우리가 원하는 답이 이렇게 나오게 되더라 하는 이야기였던 겁니다. 알고 보면은 별거 아니에요. 원주각 문제라 봐요. 식이 어디 길어. 보조선 막 왔다 갔다 하다가 문제 끝나는 거죠. 알고 보면 되게 쉽습니다. 근데 문제는 항상 모르고 본다라는 거죠. 보조선 많이 그려보시고요. 공식 많이 활용해 보시고 원주각 열심히 찾고 이렇게 공부하시다 또 모르면 선생님들한테 여쭤보시면 되잖아요. 네. 다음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